안녕하세요, 크리에이터 정민입니다. 어, 오늘은 저희 차박 시스템에 대해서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한번 보실까요? 짜잔! 보시면 저번에 만들었던 이 벽돌이에요. 벽돌 나무로 이제 지지대로 만드는데 잘 만들었어요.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잘 돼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잠을 잤답니다. 이렇게 베개 놓고 잤고요. 네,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좋았어요. 제가 한번 직접 올라가 볼게요. 자, <laughs> 좋아요. 되게 아늑하고, 음, 이렇게 자는 거예요. 아, 이렇게. 아, 좋아요. 아, 이게 문을 양쪽으로 지금 열어놓은 상태잖아요. 바람이 너무 좋아요. 여름에는 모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창문에 모기장 시스템을 또 만들든지 구입을 하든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, 여기 좋네요. 어, 좋고, 바닥도 보시면 이 바닥 합판 밑에 이렇게 발포 매트도 깔았고, 그 이불 깔고 잤어요. 아, 좋았습니다. 아늑하니 좋고요. 나중에 해피랑 와도 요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해피도 잘 수 있고요. 안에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안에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발을 뻗고 잘 수 있고요. 요 옆쪽 공간으로는 해피도 잘 수가 있고, 요 앞쪽으로는 어, 개인 핸드폰 이런 소지품들도 놔둘 수 있고 만족합니다. 대만족. 그리고 제, 제가 만든 시스템은 이제 부피도 작아서 뒤에 사람도 탈 수 있게 있고, 누우면 이렇게 다리 쫙 뻗어도 널널합니다. 제가 백칠십육인데 이렇게 해도 절대 안 닿아요. 바깥에 경치 보이시죠? 좋습니다. 딱 눈을 떴을 때 view가 바로 보이니까 너무 아름답고, 이게 차박의 묘미인 것 같아요. 매력. 이렇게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경치 보시면 좋죠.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차박이라는 것도 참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좋네요, 여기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차박 시스템 감사합니다.